시켜먹는 혼술TV 눙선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Hi hi. 자, 오늘은 새우몰에서 장어 1kg 갖고 와봤습니다. 이거는 마리수가 제일 적은 거, 크기가 좀 크단 소리죠. 22,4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바로 구워왔는데 크기가 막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같이 먹을 술을 pairings! 따라란 따라란 따 Originals. 짜잔! 아, 오븐에 다 안 들어가가지고 반 잘라가지고 해봤고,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라서 생강 올려서 초장 찍어서 짜잔. 아, 좋다. 최반찬 콩잎사가 장어꼬리, 생강 듬뿍, 짜잔. 아, 좋다. 하나 통째로 딱 접어가지고 초장 듬뿍 발라가지고 자, 오늘 새우몰 장어구이 1kg 먹어봤는데 살짝 비린 맛이 있습니다. 이게 그래도 제일 큰 사이즈인데, 아, 소자는 절대 시키면 안 될 것 같고, 제일 큰 거 시키면 그래도 치킨 값으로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. 뭐 초장 찍어 먹거나 다른 야채 겉들어서 생강도 이거 추가 구성으로 구매한 건데 이런 걸 같이 싸 먹으면 괜찮습니다. 지금 쌈이 없어가지고 쌍추나 깻잎 이런 거 싸 먹으면 괜찮을 것 같다, 그런 생각 드네요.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 좋고 양이 많고 막 통째로 우걱우걱 씹어 먹을 수 있다. 단점, 그렇게 맛있진 않고 살짝 비린 맛이 난다. 끝!